친구들 안녕! 지금은 바로바로 바로 바로 동물 퀴즈송 시간이에요. 오늘은 어떤 동물이 나왔었죠? 어라? 기억이 안 난다고요? 그럼 동물의 특징을 들어보고 어떤 동물인지 맞춰봐요. 우리 친구들도 함께 오늘 맞춰볼 동물의 특징을 랩으로 따라서 불러봐요. 요요요! 짧은 다리,
짧은 다리,
팔은 길지,
팔은 길지,
웃기끼끼 웃기끼끼,
우기기기 우기기기,
재밌는 울음소리,
재밌는 울음소리,
바나나도 좋아하고
바나나도 좋아하고
고기도 잘 먹지,
고기도 잘 먹지,
사람 손이랑 비슷해,
사람 손이랑 비슷해,
물건도 잘 잡지.
물건도 잘 잡지.
자, 어떤 동물인지 알겠나요? 뭐라고요? 맞아요. 오늘의 동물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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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나나 킬러 원숭이에요. 긴 팔로 나무를 척척 잘 타고 휙휙 잘 넘어다니는 재주꾼 원숭이. 원숭이는 어떤 특징이 있는지 동요 랩으로 불러볼까요? 우리 친구들도 따라 불러보세요. 힘센 팔로
힘센 팔로
나무를 잘 타지,
나무를 잘 타지,
무리지어 생활하고
무리지어 생활하고
대장을 따라다니지,
대장을 따라다니지,
머리가 똑똑해서
머리가 똑똑해서
장난도 잘 치지,
장난도 잘 치지,
귀여운 재간둥이
귀여운 재간둥이
바나나 킬러 원숭이.
바나나 킬러 원숭이.
예! 오키키키 오키키키. 원숭이들은 참 재밌죠? 장난치는 것도 좋아하고 놀기도 좋아해요. 참 저 같네요. 원숭이들은 무리를 지어 사는데 나무를 아주 잘 타서 나무 위에서 주로 지낸답니다. 원숭이들이 나무를 잘 탈 수 있는 이유는 팔힘과 손의 힘이 강하고 팔이 길어서 나무를 쉽게 탈 수 있는 거예요. 하지만 친구들, 혹시라도 밖에서 원숭이를 만나게 되면 조심해야 돼요. 왜냐면 원숭이는 개구쟁이 친구처럼 친근해 보이지만 사실은 꽤나 사납고 공격적인 동물이거든요. 하지만 휘타쌤은 그래도 개구쟁이 원숭이가 좋아요.
<laughs> 어때요? 동물 퀴즈송 정말 정말 재밌죠? 다음에는 또 어떤 동물이 나올까요? 다음엔 어떤 동물이 나올지 기대해봐요. 그럼 다시 한번 오늘의 동물 퀴즈송 불러볼까요? 재밌는 동물 퀴즈송!
친구들 안녕?
요요요!
여긴 동물의 세계! 예! 오늘은 어떤 동물일까?
두구두구두구두구.
오늘의 동물 등장!
짧은 다리, 짧은 다리, 팔은 길지, 팔은 길지, 우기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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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기기기, 재밌는 울음소리, 재밌는 울음소리, 바나나도 좋아하고, 바나나도 좋아하고, 고기도 잘 먹지, 고기도 잘 먹지, 사람 손이랑 비슷해, 사람 손이랑 비슷해, 물건도 잘 잡지, 물건도 잘 잡지.
자, 자, 과연 어떤 동물일까?
요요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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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바나나 킬러 원숭이!
재밌는 동물 퀴즈송! 힘센 팔로, 힘센 팔로, 나무를 잘 타지, 나무를 잘 타지, 무리지어 생활하고, 무리지어 생활하고, 대장을 따라다니지, 대장을 따라다니지, 머리가 똑똑해서, 머리가 똑똑해서, 장난도 잘 치지, 장난도 잘 치지, 귀여운 재간둥이, 귀여운 재간둥이, 바나나 킬러 원숭이, 바나나 킬러 원숭이. Yeah.